싼타페 이천이십 년식 티엠 가솔린 차량입니다. 직접 끌고 성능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옵션도 좋고 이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도 짧고 완전 무사고로 확인을 일 차적으로 했지만 저희 성능장에서 또 이 차적으로 완전 무사고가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차 실내를 봤을 때 지금 흠은 보이지가 않고 아주 깨끗해요. 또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아, 역시 가솔린 정숙해요. 하부 잡소리도 전혀 없고요. 급 중고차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차량이 많네요. 성능 점검 받고 뭐 문제, 문제 없다고 나오면 상품 설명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싼타페 티엠입니다. 정말 싼타페 많이 소개해드리는 것 같아요. 이것 또한 또 가솔린입니다. 가솔린 싼타페를 참 많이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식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이 점 영 이륜구동이에요. 그리고 뭐 추가 옵션이 뭐 화려하게 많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적당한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차량은 뭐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상태고요. 엔진 미션 같은 경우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이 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걱정 없이 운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죠. 무빵이에요. 완벽합니다. 차량 하부 상태 올량 판정받았습니다. 상품으로 따지면 정말 투뿔 <laughs> 투뿔 상태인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하고 실내 상태를 빠르게 살펴보시고 제가 다음으로 차 중고차 구입하면서 체크할 항목들 그리고 시세에 대해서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외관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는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인데 이 정도 타이어 상태라면 과속이라든지 출발, 가속은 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타이어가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 후면으로 보시면 면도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죠. 문콕이 두 군데가 있었어요. 사실은 있었는데 제가 다 잡아놨습니다. 면은 아주 완벽합니다. 뒷타이어 보시면 뒷타이어는 상태가 더 좋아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 있고요. 차는 그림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합니다. 뒤에서 보시면 후방 감지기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죠? 순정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파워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좌석 공간. 이 매트 자체가 코일 매트이기 때문에 순정 매트는 뜯지도 않으셨네요. 그대로 실어 놓으셨고요. 수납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 수납 공간도 보시면 손도 안 대셨어요. 공기압 키트 비늘도 안 뜯었죠. 오인승 차량입니다. 뒤에 보시면 뒤에 고리가 가운데 있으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죠. 수납 공간입니다. 고리가 양쪽에 하나씩 있어야 의자죠. 그래야 칠 인승입니다. 이 차량은 오 인승 차량입니다. 천장도 한번 보시죠. 천장들 보시면 다 깨끗하죠. 뒤에 엘이디 달아놔가지고 한층 트렁크 공간이 밝아 보입니다. 트렁크 닫고요. 조수석면도 보시면 문콕 없습니다. 제가 다 잡아놨거든요. 깨끗합니다. 뒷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죠. 팔십 퍼센트 이상 휠 상태 양호합니다. 휠은 제가 봤을 때 운전석 뒤쪽에 휠만 살짝 흠이 있고 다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 앞에도 좋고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엔진룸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엔진룸입니다.
엔진룸 보시면 터보 지디아이 써있죠. 그리고 시동이 걸려있는데 저희가 실내라서 사실 엔진 소리가 좀 크게 들리는 편이긴 하지만 디젤차를 많이 소개해드리다가 이게 가솔린 차량을 소개하다 보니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하부 상태 올려고 판정받았고 엔진 미션 현대 자동차 무상보증 기간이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도 전혀 없기 때문에 교환에 대한 설명해드릴 거 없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엔진 상태만 한번 이렇게 동영상으로 체크 한번 해보십시오. 완벽하죠? 아주 완벽합니다. 흠 잡을 데가 없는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네, 실내 윈도우 스위치들 신차 개념이기 때문에 뭐 닳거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하죠. 시트 상태, 전동 시트. 그리고 이쪽 옵션들을 보시면 차선 이탈, 뭐 후측방, 뭐 파워 트렁크 옵션 빵빵하죠. 자, 주행거리 살펴보시면 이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아, 뭐 거의 신차급이고요. 이분도 담배를 안 피시는 분 같습니다. 실내에서 흡연, 담배 냄새 전혀 나지 않고요. 리모컨 보시면 왼쪽으로는 블루투스, 그럼 오디오 스위치 리모컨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깨끗합니다. 실내 대시보드 상태 계속 보시겠습니다. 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입니다. 기어봉 쪽으로 가시고 키는 이렇게 두 개 있죠. 사이드 브레이크가 전자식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자, 오토 홀드 기능까지 있죠. 시트 부분 조수석 쪽으로도 보셔도 아주 깨끗하죠. 흠 없죠? 기스 없어요. 대시보드 쪽으로도 쭉 보셔도 흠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원을 빼놨습니다. 자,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 체크하시면 폐진대 하나도 없이 깨끗합니다. 정말 넓네요. 자, 운전석 시트를 이 정도 밀어놓고도 제가 뒤에 앉았을 때 무릎이 한 두 개 정도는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싼타페도 타보지 않으신 분들은 뒷좌석 보시고 많이들 놀라시기도 해요. 자, 뒤에 에어벤트 이쪽에 있고요. 에어컨, 아, 에어컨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자, 엘이디를 박아놔가지고 실내가 너무 밝네요. 후레쉬 필요 없이 촬영이 잘 되겠네요. 깨끗하고요. 이 등받이도 조절이 됩니다. 등받이. 자, 등받이 보시면 이만큼인데 제가 밀어볼게요. 이렇게 이만큼 밀립니다. 요만큼 밀렸죠. 누웠을 때 거의 잠을 뒷좌석에서 잘 때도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등받이가 많이 눕혀집니다. 편안합니다. 그리고 차량 상태가 워낙 쾌적하고 깨끗해요. 신차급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발판은 코일 매트 적용이 되어 있네요. 아, 차 정말 훌륭한 차량입니다. 싼타페 외관이랑 다 보셨죠? 이제 차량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제 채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은 이 차량을 설명하는 영상이 있으면 차량이 팔리면 제가 댓글로 판매됐다고 써놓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댓글에도 작성되어 있으니까 댓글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영상을 보다 보면은 저는 이제 차량 특징이라든지 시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궁금하신 차량이 있다면 이 돋보기, 돋보기 모양에다가 차량명을 여기다가 뭐 레이 해가지고 검색하시면 레이에 대해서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시세가 어떤지 그런 걸 설명을 해드리니까 검색을 하셔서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뭐 중고차 팁이라고 있습니다. 팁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 중고차 계약서 쓰는 법부터 해서 뭐 고장나면 어떻게 수리해야 되는지부터 해가지고 차량에 대한 이 중고차 시장에 대한 그런 뭐 내용들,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해놓은 영상들이 쫙 있으니까 이 영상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영상도 한 번씩 봐주시면 어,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빠르게 싼타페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싼타페 제가 설명해드린 차량은 싼타페 티엠의 가솔린 차량이죠. 제가 지금 십팔 년식부터 지금 쫙 봤는데요. 이천이십 년식까지 있습니다. 시세가 천구백사십구만 원부터 삼천이백구십까지 있죠. 자, 이제 십팔 년식 저렴한 거는 이제 십삼만 킬로미터. 그러니까 주행거리가 많고 연식이 이제 티엠 초창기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 프리미엄 등급이 가장 낮은 등급이죠. 그래서 이렇게 저렴한 금액은 한 이천만 원 선대부터 비싼 건 한 삼천만 원대 선까지 있고요. 그 보신 차량 성능점검 기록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던 차량 성능점검 기록부입니다. 구육이팔 차량 번호 맞죠? 이천이십 년 유월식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주행거리 이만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그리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렌트 없다는 거죠. 사고 보시면 교환된 부위, 뭐 판금 부위 하나도 표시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계속 퍼펙트하다 그런 말씀 드렸는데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환도 없다. 그리고 하부 상태도 올량 판정 받았어요. 자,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험 이력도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차량이죠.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보증기간이 남아있잖아요. 현대 서비스센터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을 제값에 구입하시고 그리고 고장에 대한 염려도 하실 필요 없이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싼타페 티엠 가솔린 자체가 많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전체로 봐버리면 오십 대가 나와버리는데 가솔린으로만 가버리면 열두 대로 확 줍니다. 그러니까 차가 많이 가솔린이 확실히 대세인 것 같기도 해요. 요즘 보면은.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식 중에 또 저렴한 거는 뭐 오만 킬로미터, 이천이백, 오, 굉장히 저렴한데 사실 무사고 급이라고 써 있어요. 한번 클릭해 볼게요. 무사고 급이 어느 정도가 무사고급인지 보면, 자, 이게 무사고라고 볼 수 있을까요? <laughs> 내웬다에 뭐 프레임까지 뭐 다 더블유인데 이런 거는 사실 대형 사고죠. 그러니까 뭐 팔아먹기 위한 하나의 뭐 광고용 멘트일 뿐인 거죠. 이거는. 그래서 저렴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게 이천십팔 년식의 가장 최상위 등급 인스퍼레이션인데 금액이 이천육백팔십, 굉장히 제가 보기엔 메리트 있는 가격이에요. 삼만 육천 킬로미터 무사고. 무사고가 맞아요. 이 차는 제가 봤는데 무사고고, 보통 시세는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조금씩 뭐 연식이 오래되거나 좀 뭐 사고가 있는데 뭐 무사고 급 그렇게 써 있는 것들이고, 보통 한 이천칠백에서 한 삼천만 원 정도까지는 보셔야 아, 중고차 샀는데 정말 신차 같은 중고차구나, 그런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는 게 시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싼타페 티엠 이천이십 년식 같은 경우에 트림이 총 크게 네 가지입니다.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프레스티지, 인스퍼레이션 그렇게 있는데요. 프리미엄이 가장 기본형입니다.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기본형으로 뽑으면 사실 통풍 시트도 없어요. 통풍 시트까지 넣으려면 이제 컴포트 원 옵션을 넣어야 전동 시트하고 앞좌석 통풍 시트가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원을 넣어야 돼요. 내비게이션 원을 넣어야 이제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되고 이제 듀얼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고 그리고 하이패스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영상 속에 보셨던 차량이 익스클루시브인데요. 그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익스클루시브는 전동 파킹, 그러니까 전자 파킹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파워 트렁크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 smart cruise control도 기본, 전방 차량 출발 알림도 기본. 그러니까 옵션이 많이 찾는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차 중에 하나고요. 이 차량이 내비 플러스 투가 아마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이나 그런 하이패스 시스템, 그리고 이제 블루링크 팔 인치 내비게이션 그런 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러니까 옵션이 굉장히 알뜰한, 알뜰하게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그 위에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거기서부터 full 엘이디 bifunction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십구 인치 휠로 커지고, 그러니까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고요. 옵션이 이제 고급적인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는 게 프레스티지고, 가장 좋은 거 인스퍼레이션이라고 하죠. 인스퍼레이션은 그냥 외관만 봐도 딱 아시잖아요. 원톤으로 돼가지고 차량 디자인이 좀 이쁘죠. 그러니까는 전용 디자인 selection이 들어갑니다. 인스퍼레이션 전용 크롬 도금 라지에이터 그릴도 들어가고, 십구 인치 전용 휠도 들어가고, 엘이디 안개등 들어가고, 외관적으로나 그런 게 좀 많이 들어가고, 가장 인스퍼레이션 빼자면 이제 프레스티지가 가장 좋은 등급이죠. 영상 속에 보셨던 등급은 Exclusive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 옵션 차이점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난 풀옵션 샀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알고 보면 Exclusive 사시고서 풀옵션인 줄 알고 사시는 분들도 있고, 딜러분들이 잘못 올려가지고 Exclusive를 프레스티지를 잘못 올리는 분도 있고, 내가 잘못 알고서 Exclusive를 프레스티지인 줄 알고 사는 분들도 있고, 그건 나중에 알게 되기 때문에 등급을 최소한 이 정도 옵션은 들어가야 이 정도 등급이구나, 그 정도는 아시고 중고차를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싼타페 티엠 같은 경우에 디젤 같은 경우에는 뭐 엔진 진동이라든지 뭐 일정 구간에서 미션 변속이 이질감이 있거나 막 그런 불만들이 조금 있었고, 사실 뭐 가솔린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디젤보다 뭐 소음이나 진동도 우수하죠. 또 디젤보다 관리도 용이하잖아요. 뭐 디피에프가 어쩌고 뭐 요소수 어떻게 넣어야 되고 그런 것도 없고. 근데 단점은 연료비가 조금 더 들어간다. 요즘 디젤 금액이 좀 더 올라가가지고 좀 체감이 좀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디젤 차량이 일 리터당 가는 주행거리가 좀 높은 편이긴 하기 때문에 가솔린 차량 사셔가지고 발 컨트롤만 잘 해주시면 그래도 좀 동일한 유지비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즘은 가솔린이 좀 대세긴 한 편입니다. 이 싼타페 티엠 가솔린 사면서 그렇게 특별하게 뭐 고민하거나 뭘 조심히 봐야 되거나 그런 거는 사실 뭐 결함이라든지 그 큰 고장은 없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시세는 좀 저렴한 거 살려면 한 이천 초반대부터, 그리고 좀 괜찮은 중고차 샀다, 아 이거 뭐 신차급 정말 잘 샀다 그런 거는 한 이천칠백에서 삼천만 원 정도 사이로 보시는 게 싼타페 티엠 가솔린 시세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싼타페 티엠 가솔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카톡, 전화, 문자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싼타페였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